어, 카메라 장노출에 필요한 셔터 릴리즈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긴 애들도 있고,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애들은 다 빈티지 셔터 릴리즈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기본적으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요 앞부분은 이렇게 돌아가게 돼 있어요. 왜냐면 어, 셔터 부분에 꽂아 주어야 하기 때문에 나사선 돌리기 편하게 이런 식으로 잡고 그냥 윗부분만 잡고 돌리시면 체결이 되는 거죠. 네. 마찬가지로 이런 애들도 이렇게 체결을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얘는 여기 구멍이 있네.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보시고 이제 장전을 하고, 장전이 돼 있나 지금? 장전을 하고 얘를 눌러주면 이제 촬영이 되는 거죠. 이렇게 뻑뻑해. 이거 찍힌 건가? 아, 이게 지금 A 모드가 안 되지? 잠깐만요. 이렇게 빡빡하지? 네, 어쨌든 네. 그리고 타이머가 걸려 있었네. 아, 얘는 좀 카메라가 맛이 마탱이가 갔네요. 자, 일단 <clears throat> 셔터 릴리즈 보시면 이렇게 끝에 이렇게 돼 있어요. 보통 얘가 이 밑에 부분 이렇게 돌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 돌려주시면 이렇게 살짝 올라와요. 이렇게 올라왔을 때는 얘를 누르고 있으면 고정이 돼요. 그러다가 이제 장노출을 해야 되니까 몇 초 정도 지나서 셔터를 다시 올리게 하면 이렇게 눌러주시면 펌핑처럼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이렇게 내려가, 이 밑부분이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가 있으면 그냥 이렇게 한 장씩 찍히는 게 돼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카메라는 이렇게 눌리면 바로 찍히게 되겠죠. 장노출을 한다고 했을 때는 벌브로 맞춰 놓고 노출계를 보고 몇 초 동안 장노출을 해야 되는지 보이죠? 그러면 얘를 이렇게 올려놓고 장노출을 벌브 셔터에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계속 셔터가 열려있는 상태가 되겠죠? 맞나? 뭐야 이거, 미러업도 안 되네. 자, 이게 꾹, 더 꾹 눌러야 되나? 벌브 셔터가 안 되냐 이거? <clears throat> 얘로 한번 해볼게요. 벌브 모드에서 얘가 이렇게 들어가 있을 때는 장전을 하고 하면 이제 손으로 지금 제가 누르고 있거든요. 떼면 이제 해제가 돼요. 그러면 이제 얘를 빼고, 그죠? 벌브 모드에서 얘를 눌러요. 그러면 렌즈를 뺐을 때 이렇게 장로, 미러가 올라가면서 노출이 계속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얘를 이렇게 들어 올려주시면 이렇게 다시 되는 거죠. 자, 아시겠죠? 그래서 장전을 하고 자, 벌브 모드에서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아시겠죠? 찍고 눌러주시고, 얘가 이렇게 도, 밑으로, 밑에 부분이 밑으로 다 닿은 상태에서는 한 번씩만 이렇게 된다는 거. 눌러주면 나오지만 밑에 부분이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장노출 시 미러가 up이 되면서 오랜 시간 노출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노출 시간이 다 됐을 때 이렇게 눌러주시면 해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기본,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이 밑에를 이 잘 오래된 기종들은 릴리즈가 약간 어벙한 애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이것도 되네. 음, 지금 아마, 어, 잘 된 것 같아요. 아까 그 릴리즈가 잘 안 된 것 같아요. 이것도 미러가 올라가 있죠. 이게 노출이 된 상태고 얘를 눌렀을 때 다시 미러가 내려가면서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 부분이 내려가 있으면 한 장씩 그냥 찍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가 올라가 있을 때 벌브 모드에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